안녕하세요. 제가 얼마 전에 무량계곡 가다가 다육이 농원 들려가지고 이거 아도니스 동글동글 예쁘게 생겼죠. 이게 색감이 들으면 무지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10,000원 주고 사놨던 건데 여지 미루고 미루다가 제가 오늘 분갈이를 하려고요. 이거 제가 만든 화분에 이 배추망 모아놨던 거에 이렇게 깔고요. 제일 밑에 굵은 마사토 물받이 잘하라고, 물 잘 빠지라고 깔고, 이거는 마사토 6에 배양토 4 정도 섞어줬어요. 고수님들은 마사토를 7에 배양토 3을 섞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섞었어요. 농장에서 온 이 흙을 그냥 분갈이 하면 이 안에 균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를 다 제거한 후에 이런 거 누렁잎 진 거 이런 것도 다 정리 후에 심어줘야 건강하게 잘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농장에서 기르던 흙은 다 완전히 털어주고요. 저도 열심히 초보인데 열심히 나름 배웠거든요. 다 떼어주고, 호주켓으로 하면 좋은데 제가 미리 준비를 안 해놔서 일단 보이는 것만 좀 떼어서 심을게요.
오늘 일요일인데 다들 뭐 하시나요? 저는 혼자 이러고 노네요. 뿌리 보니까 참 건강하네요. 잘 자랄 것 같아요. 이 정도 띄고 뿌리가 들어가게 좀 파주고요. 어느 분이 이거를 제가 손으로 하고 수저로 하니까 음료수통을 잘라서 사용하라 그랬는데 아직 게을러서 그걸 못 만들었어요. 돈 주고 사도 되겠지만 그래도 저는 집에 있는 거를 활용하는 게 더 좋아서 이렇게 그냥 아들이 시켜 먹을 때 오는 일회용 수저에다가 이렇게 하는 게 참 저는 그냥 좋아요. 보는 분들은 답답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채워져 가서 다육이 집을 만들어서 이렇게 해주는 게 저는 그냥 소박한 행복을 느껴요. 도구가 잘 다 있어서 쉽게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냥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돈 들어서가 아니라 그냥 제가 집에 있는 걸 활용하는 게 마음도 뿌듯하더라고요. 그 위에다가 들어갈게요.
벌써 또 대차가 떨어져가지고 조금밖에 없어서 이렇게 중짜랑 섞었어요. 제가 혼자 말하면서 하는 게 얼마나 쑥스러운지 아직까지도 어색함이 많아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봐주시고 댓글 달아주셔서 제가 용기가 더 생겨서 말을 조금씩 더 하게 되더라고요. 잘 심어진 것 같죠? 오늘도 혼자 중얼중얼중얼중얼 <laughs> 제가 생각해도 웃겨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